이번 예제는 정면도를 그려서 돌출을 이쪽 방향으로 돌출을 하고, 자, 여기 부분은 모따기를 해서 하지 않고 스케치를 해서 돌출로 빼낸 다음에 어, 가운데를 기준으로 대칭을 시키는 방법으로 모델링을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reate Sketch로 엑스제트면을 클릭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뭐 스케치하는 방법이 꼭 하나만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어, 모양을 좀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일단 사각형을 하나를 크게 그려놓고, 자, 여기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사십, 사십, 사십이니까 일단 야하고 야는 동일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는 십 밀리미터가 될 거고요. 자, 여기하고 여기도 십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자, 야는 사십 밀리미터가 되겠죠. 자, 그리고 높이는 여기서 여기까지는 십 밀리미터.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십 얼마가 돼야 되나요? 자, 여기는 십오 밀리미터가 되겠네요. 이쪽에 와서 여기는 십오 밀리미터가 돼야 되겠습니다. 자, 피니시 스케치 하시고요. 돌출로 여기를 양쪽으로, 자, 양쪽으로 해서 얼마만큼? 사십만큼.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자, 이면을 Create Sketch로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라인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주시고, 일치 조건으로 여기 일치시켜 버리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십 밀리미터예요. 자, 여기도 역시 십 밀리미터예요. 자, 피니시 스케치, 돌출, 여기, 그 다음에 여기도 선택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all 해주시고 방향 바꿔주시면 컷이 될 겁니다. 이렇게 만든 다음에 야를 대칭을 하면 됩니다. 미러를 이용해서 미러의 평면은 엑스제트가 되겠죠. 그래서 엑스제트를 선택을 하시고 오케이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자, 그 다음에 원이 팔십짜리가 줄려 있기 때문에 자, 팔십짜리는 여기다 그리면 되겠네요. 클릭하시고 Create Sketch.
자, 원 그려주시고, 자, 원은 야하고 야가 수직관계. 자, 그리고 높이는 이십이에요. 자, 그리고 파이 값은 십이에요. Finish sketch home view 눌러주시고요. 돌출 여기, 자, all 해주시면 되겠고, 방향은 반대 방향으로 오케이 눌러주시면 되겠죠.